니 녹화하긴 하냐?
목포야 비단이야?
니 녹화하긴 하냐고. 아, 그럼 전판 이길 걸로 할 때 했어야지, 마. 아, 근데 이거 전판에는 플로 지분도 좀 있어. <laughs> 나도 나쁘지 않게 했어. 아, 진짜. 어. 아, 생각할수록, 아, 좀 화가 나게. 아, 그러면 안 됐나? 진짜? <laughs> 시야 따라갈게요. 야, 잠깐, 왜 너 혼자 거기. <laughs> 오, 야, 루이스, 루이스. 야, 가서 타워 쳐봐, 타워 쳐봐. 아, 타워 치셨어요. 아, 자, 그래요? 야, 빼, 빼, 빼. 그럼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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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잠깐, 여기 루이스. 아, 잠깐, 아, 나, <laughs> 잠깐, 아, 나 이름 레벨 찍어야 하잖아. 트릭시 저거 각 본다, 각 본다. 어, 있어. 쓸 거야. 님? 사거리야. 아니, 잠깐만. 어? 아, 뭐야, 왜 다 쏠렸어? <laughs> 아니, 그걸 다 레베카 공인데 왜 다 쏠리냐고. <laughs> 트릭시 왜 쏠렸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잠깐, 앨리스 진짜, 야, 다, 아, 나 신고 때려도 되냐? 저거 <laughs> 너무 화나는데. 뭐야? 어, 뭐야, 왜 2번이 왜 날라가? 쟤 혼자 친 거야? 아니지? <laughs> 어이없네. 더 큰 이득을 봤는데. 아, 잠깐만. 나이스. 루이스 노공, 노공. 아, 저기 어차피 웬만해서 다 빠져있구나. 여기, 여기, 레오. 야, 그럼 저기 재려오는 공 같아? 방 같아? 어, 잠깐만. 뛰어야겠다. 아이씨, 괜히 빨았네. 아, 다리 꼬면 안 돼. 엘리셔 일각이야? 여기, 여기. 루이스, 루이스. 진짜 개맛있음. 아, 쟤는 뭐하니? 오, 엘리 컷이면은, 야, 오케이. 걔 패자. 패자. 나이스. 야, towering, towering, towering 하자. Towering, towering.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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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풀려, 풀려, 풀려. 야, 뭐 이거 너무 갬플이 심하다, 근데. 레퀴엠 썼다. 재료원 노공, 재료원 노공. 왜 녹화 프로그램 쓰면 렉 걸리긴 한데, 컴 좀 바꿔라, 똥컴아. 니 뭘로 쓰는데?
엘리 소리 들린다. 아, 아. 야, 뒤에, 뒤에, 오케이. 야, 잠깐만, 이거. 거기 다, 재료는 있어, 재료. 너 좀 사려봐, 사려봐, 좀. 잠깐 소강 상태로 만듭시다. 잠깐, 잠깐만. 그냥 정면 싸움 하자, 정면 싸움. 오, 야, 이거 어거지로 했는데도 되네. 아, 아깝다. 루이스 스톤. 아, 쳐, 쳐, 쳐. 아, 잠깐만. 모르겠어. 뒤에 루이스는? 이런. 우악! 아닐걸? 그거는? 재련 때렸을 때 안 까였어. 정답은 4초 후에 공개됩니다. <laughs> 어메이징하네. 야, 아무나 물어도 되겠다, 이거 그럼. 여기 루이스도 맛있게 물었어요. 쟤네 그냥 아무도 방패 안 나와가지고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했나 본데? 협력하는 것 같아요. 개멋있네. <coughs> 트루퍼 공시요. 어, 루이스, 루이스.
아, 봐줄게. 시작, 시작. 이 정도면 쳐도 돼. 오면 쌈, 아, 저기 한 명 갖고 일단. 잡게 할게요. 타워 치러 갔네. 이거 빨리 잡자. 그럼 누가 해요? 가자! 들어가자, 이. 어, 여기 레베카, 레베카. 어, 야, 아니, 슈아 풀리네? 에이씨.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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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티티티티티티. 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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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뭐 하는 거야? 아, 병, 아니, <laughs> 개, 아, 쳐맞을래? 씨, 야. 와, 어이, 너 진짜 어메이징하다. 와, 와, 진짜 <laughs> 어메이징하다, 니. 넌 씨, 너는 뒤졌어. 핑, 핑, 형벌에 처한다. 우와, 뭐야? 방패, 방패. 오른쪽에 레베카 있어. 림머 걸림. 야, 또 떨어졌네. 림머 걸림. 아, 진짜, 오, 뭐야, 여기 있었어? 아, 벽 타고 왔구나. 저 레베. 아, 넌 왜 47이냐? 전지요, 전지. 어디서 쏘는 거야? 저거 왼쪽은 제가 견제할 테니까 거기 오른쪽 하시면 돼요.
나이스. <laughs> 레오 방패 반대로 들었는데, 재료 바로 궁 꽂음, 렉. 피가 확 가네? 아, 그건 막, 아, 그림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재료는 잘했네. 아, 진짜 균형의 수호자야, 균형의 수호자. 이거 가능 뒤에, 아, 너 거기 있구나. 아니, 녹임. 나이스. 사름? 쓸 일 없어가지고 썼다, 그냥. 누구요? 레베카 궁이 그, 마운트 갈기는 거였나? 아, 아, 그럼 썼다, 썼다. 쓴 거 맞아, 그거. 어. 아, 이게 헷갈리네. 창의성이 없어, 창의성이 게임이. 이놈의 렉 게임, 진짜. 중국 사포 옛날에 있었잖아. 아, 개오랜만에 듣네. 제무비똥?
모카야 비단이야?
아이, 그니까, 괜히. 아, 저기, 야, 야, 일단은 저거, 이 판 끝나면 저거, 트릭시 좀 유도 되거든, abusing? 신고하려고. 모르겠어. 이게 신난 건지, abusing 행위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 랭이라서 효과, abusing 효과는 없는데, 고의트롤로 신고하면 되는데, 조금 경과를 지켜봅시다. 정도가 심하네. 뭐라고요? 아, 난 뭐, 없누, 이러는 줄.
모카야 비단이야?
오야, 야, 뭐야, 이거. 여기 근처에 루이스 있어요.
나랑 표정 띄었어.
얘네 왜 기권 안 하냐? 바로 갑시다 그냥. 아니 시간 지금 2분이야. 나 트릭시 궁 쓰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아, 그거 안 쓴 거랑 맞먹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오케이. 쟤네가 오픈했으면 그냥 뚫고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맞다. 캔요? 낑낑. 한 번만. 잘렸다. 흐아.
더블 킬.
아, 안 돼. 난 리나면 안 돼. 새로운 자극이 필요해. 거짓말 안 치고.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나름 호적 쓰였어.
뭐요? 아, 난 리나.